살며시 골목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골목숨 살리기 프로젝트 살그래 골목기. 교동 골목길 전체를 보기 위해 위를 향해 계속 걸어본다. 부르기 전에는 작은 소리조차 들려오지 않는 고요함이지만 소리내어 부르면 따스한 걸음으로 문지방을 넘어 낮은 담 사이로 건네오는 숨길이 교동 골목길의 끝까지 오르게 만든다.
낮은 경사의 골목길을 오르느라 이런 전경은 상상하지 못했는데 마을회관 앞으로 교동 골목길이 환하게 펼쳐집니다. 어디서나 보이는 골목길의 등대가 바로 이 마을회관이었습니다.
마을 가장 높은 곳 중앙에 위치해 어느 길을 따라와도 지나치게 되는 교동마을회관. 그곳에서 들려오는 정겨운 이름과 웃음소리가 정겹고 진하게 마음을 흔든다. 교동마을 골목길은 낯익은 숨소리로 우리의 추억을 기록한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정말 맛있는 것들 많이 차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제가 요구르트.
어머, 여러
네, 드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교동마을은 300년 정도 됐어요. 그 향교가 여기 세워지자마자 이렇게 다 그 향교 관련 사람들이 이사 와가지고 생긴 마을인데, 처음에는 안동 권씨들이 여기 다 살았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300년 지나면서 여러 성씨들이 이제 같이 사는데 다 여기는 친척들이고 다 그렇게 삽니다. 이 할머니들이 시집 올 때 다 거길로 가마 타고 올라왔던 길이에요. 그래서 좁았지만 굉장히 넓어 보였던 그런 길이었습니다.
어머니, 그 옛날에 시집에 오실 때 가마 타고 오시던 기억이 있으세요?
함없어요.
기억이 있어요.
<laughs>
기억이 있어.
기억나세요, 잘?
젊은 사람 시집 온 사람이 시방 매일 이리 막 지지마 뛰다니고 이런 게 없어요. 딱 맹길 때 되면 어른들한테 이제 가서 세배하고 처음에 나도 시집 와가지고 여기 희한하다 싶더라고요. 양말은 동네는 그래 그런 기라. 별로 못 뛰댕기 집안이라도.
예.
집안이라도 못 가는 기라.
불과 보수가 한 500 그 사이 늘 돌았거든.
이 동네에서 살다가 나가서 잘 된 사람도 많이.
안길에 대해서 잘 하고 있는데 이사 나갈 생각이 없어요.
나이 80인데 지금까지 참 잘 살아왔어요. 동네 인심이 참 좋습니다. 너무 헌단 없고 참 너무 구석 없고 잘 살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이어서 살고 이래서 뭐 아들, 딸 잘 키워서 참 뭐 의사도 하나 맹글어 놓고 뭐 간호사도 맹글어 놓고 뭐 약사도 맹글어 놓고 이래갖고 참 잘 살고 있습니다.
교동 골목길의 따스함이 그대로 담긴 정성스러운 밥상. 대식구가 식탁에 둘러앉듯 마을의 정겨운 식사 자리는 굳이 묻지 않아도 전해지는 서로의 안부가 오간다. 사람들의 웃음 띤 얼굴에서 교동 골목길의 행복한 숨을 느낀다. 교동 골목길은 크게 세 개의 골목을 따라 촘촘히 작은 갈림길로 이어져 있는데 그 길을 걷다 보면 계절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다. 봄을 알리는 냉이의 쌉싸름함이 힘든 노동이어도 함께하노라면 달콤한 시간임을 예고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살그래 골목길 우리 교동의 마을에도 찾아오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의 웃음소리에 저도 살그레 함께 해보고 싶은데요.
예, 한번 해보시에요. 여기에 냉이가 차가 좋거든요.
네. 아, 그래요?
눈도 맑아지고, 예.
네네네.
그늘에 말리갖고 가위로 딱 잘라갖고 살짝 볶아갖고 차로 마시면.
네네네.
교동 골목길의 봄바람이 냉이 바구니에 내려앉았다.
잘생긴 총각이 먹을 건데.
예, 안 그래도 이래 먹으면 돼.
아, 네.
아, 요래.
아, 그냥 이대로 씹어먹으면 되나요?
아, 이대로 먹으면 돼. 아, 이대로 먹으면 돼.
근데 뿌리가 더 맛있다, 볶고.
아이, 달달해요.
뿌리 먹으면 다 달라니까.
진짜 쓸 줄 알았는데 엄청 달아요.
쓰진 않아요.
쓰진 안 써, 달아.
안 써.
냉이 안 써. 진짜 달아요.
안 써.
네, 우리 이장님, 이 마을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마을에 온 지가 예, 한 40년이 좀 넘은 싶습니다.
네. 아, 42년.
42년째. 예, 마을에 들어온 지 3년 만에 부녀회장 맡았어요. 19살 뭐 시집을 왔는데, 우리 애기 아빠가 5대 독자라.
아, 네, 네.
5대 독자가 제가 집안이 너무 아무도 없는 거라. 우리 삼촌들도 10분이나 되고 우리 애가 집에도 9이라 예. 우리도 육남매거든요, 친정에도. 그런 게 어떻게 하면은 이걸 좀 아무도 편한 데 좀 보낼까 싶어서 어머니가 5대 독자로 시를 보내는데 너무나 아무것도 없었답니다.
아,
애가 감나무에서 널지갖고 다리를 다쳤는데 옛날에는 하면은 좀 집을 비끼면은 좀 낫는다 그런 전설이 있거든요. 타가를 나가면 우리 애들이 산다 캐. 그래서 나온 게 일이 나왔어요. 살기 위해서 나왔는데 조금 있다 간다는 게 안 가고 지금도 함양 노는 몽파라가 왔어요. 그리고 우리 애기 아들은 좋아졌고 예. 어쩌다 보니까 우리 애기 아빠는 그만 멀리 가버리고 애들하고 이리 살아요. 황토 냄새. 돌에 황토 냄새 이게 참 좋아요.
그거 맞으면 누가 제일 생각나세요?
옛날에 클 때 생각이 많이 나지요. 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손 좀 보세요. 남자 손보다 더 하지. 너무 일을 많이 했어요. 지금도 일을 열심히 하지만. 산청군 자원봉사를 하거든요. 장애자들 밥사 해주고 내려왔어요.
참 봉사는 많이 하시네.
예, 그것 때문에 우리 애기 아빠하고 똑같은 봉사를 일이 열심히 하고 다닙니다. 할아버지가 <laughs>
사우디라고 와 돈 벌이러 가. 돌 지내고 나서 5월달에 돌 지내고 이제 9월달에 가고 나서 농사 짓는데 좀 힘드는 게 그게 좀 그렇대. 그때는 모판도 이리 안 하고 이래 막 쩌가 하는 거 논에 가서 이래 두둑 만들어 하는데 애 업고 이 막 씨 뿌리고 하는 거 그게 좀 제일 힘들더라고요.
못 졌어.
교동의 골목길은 단 한 가지로 정의되지 않는다. 새로운 길이 놓이고 모습은 달라져도 너와 나의 웃음과 눈물이 담겨 잘 살아오고 있음을 증명하는 영원한 격려가 되었다.
아유, 소풍 가자 이거 하면 그 노래 불러야 되지 우리가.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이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찾지 않아 숨을 잃었던 솔밭이 주민들의 노력으로 다시금 새로운 꿈을 꾸고 있다.
이곳은 사철 푸른 소나무처럼 변함없이 어머님들을 기다리고 있었네요.
네, 그래요. 우리 놀이터께 솔밭이 좋아서 한기가 좋아, 그지요?
네.
딴 동네에서 5년 사면은 우리는 10년.
<laughs>
솔밭이 좋았어.
우리는 뭐 봄놀이 가자 이랬는데 해치.
해치.
예, 그래갖고 막 장구 치고 막 이런 음식을 가와서 이어서 드시고 이제 막 노래 부르고 놀고 그런 걸 이제 많이 봤지. 몇 번 여기서도 하고.
와, 근데 어머님 이게 다 뭐예요?
우리 순영이 손잡고 옆구리 이리 많이 차리고 왔다 아닙니까? 우리도 먹고 한다고.
어,
예, 너무 고생하고 댕긴다고, 곳곳이, 그지?
장구 이야기.
우리 교동에만 오는 게 아니고, 딴 곳에 댕기는 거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너무 하는 게 좋아서, 그래, 우리가 열심히 챙겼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진짜 맛있지? 예. 예. 우리 애들은 이걸 간식으로 먹어 많이 안 잡지요. 뭐냐고만 안 잡으니까 그냥 가자. 딴 과자 먹는 것보다 맛있지요. 목련화전.
아유,
달달하게 잡수고 나면은 계속 잡술라 킬걸.
새참 먹을 시간. 봄 소풍 가듯 마을길을 따라 언덕을 올라가면 모두가 건강했던 그 시절, 가깝지만 위로가 되어 주민들의 나들이 장소였던 솔밭을 만나게 된다. 너른 솔밭에서 다시 맞을 교동의 소풍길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이다.
조용하지만 뜨겁게 내뱉는 숨에 생각이 많아지는 교동골목길. 소중한 이를 떠나보내고 맞으며 걸었던 그 감정들이 느껴져 더욱 인상적인 곳이었습니다. 교동골목길의 숨이 한동안 가슴에 남을 것 같습니다. 살며시 골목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골목숨 살리기 프로젝트 살그래 골목기. 골목길의 숨소리를 다시 따라가 봅니다.
배움의 결과가 행동함으로써 삶의 소중함을 뜨겁게 외치던 곳. 슬프지만 추억하고 이겨내기에 진짜 사랑이 되고 사람 내음을 곳곳에 박아두고 바라보는 곳. 교동 골목길이 기록되어야 할 충분한 이유가 거기에 있다. 살며시 골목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골목숨 살리기 프로젝트 살그래 골목기.